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행복하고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멕시코를 섬기고 있는 행복한 선교사 에스더권입니다. 오늘 에스더권과 함께하는 저자 특강에서는요, 이 방언에 숨겨진 비밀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또 책의 속속들이 담겨져 있고 그동안 설교나 또 여러 가지 메시지를 통해서 전했지만 전하지 않은 내용들 중심으로 이 저자 특강에서 여러분을 만나 뵙길 원합니다. 오늘 이 저자 특강에서는요, 지난번 저자 특강에서 방언의 씨앗 단계, 방언을 처음 받았을 때 나타나는 현상과 특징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는데요. 오늘은 이 목차에 따라서 씨앗 단계에서 이제 그 우리 영이 성장하고 성숙하면서 이제 성장 단계, 방언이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방언이 많이 말함으로 성장 단계에서 나타나는 현상, 무엇보다도 이 성장 단계 안에서 능력이 나타나는, 그래요, 능력 방언으로 변화되는 시점에서 어떠한 현상과 특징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오늘 저자 특강에서 잠시 다루기를 원합니다. 지난 그 저자 특강에서 씨앗 단계, 처음 방언을 받았을 때의 단계에서의 일어나는 일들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무엇보다도 방언을 처음 받았을 때는 우리 마음이 아직 방언에 대해서 경험하지 못하고 열리지 않았기 때문에 의심하는 단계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방언을 말하면서 아, 이거 내가 하는 건가? 내가 의지적으로 만들어내는 건가 의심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이제 처음 받았을 때 이제 현상에서 나타나는 일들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심과 또 내가 이렇게 알아듣지 못하는 단음절 방언을 계속해야 되나 이런 의심을 넘어서서 믿음으로 계속 방언을 하게 된다면 방언이 이제 성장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무 의미 없이 느껴지는 것처럼 처음 씨앗 단계에서는 느껴지다가 어느 순간 방언의 음절이나 이런 게 비슷한다 할지라도 갑자기 어느 순간 내가 방언을 하는데 갑자기 그 음절 안에 어떤 의미로 다가오는 영적인 파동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막 방언하다 갑자기 그것이 어떤 의미 있는 단어로 나에게 탁 의미 있는 감동으로 탁 다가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성장 단계에서는요, 방언이 조금씩 내 영 안에서 풀어지는 단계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전에는 방언을 말하여도 알아듣지도 못하고 아무 의미 없는 것처럼 느껴지고 또 그렇다 할지라도 그 안에서 씨앗 단계 방언을 처음 받았을 때 내 영혼의 정화 작업, 그래서 영의 기도를 통해서 성령이 충만해지고 내 영이 충만해지는 거죠. 그리고 이제 영혼의 정화 작업, 내 혼에 붙어있는 어둠의 권세, 악한 영들, 영적 사슬들, 영적 묶임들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풀어지면서 영혼이 정화가 된다는 것입니다. 영혼이 정화된다면 이제 그 다음부터 능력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씨앗 단계에서는 주로 이제 악한 영을 축출하고 영혼이 정화되고 회개가 많이 주로 그 씨앗 단계의 방언의 기도 내용에 포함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과정을 거치면서 이제 성장 단계, 그 성장 단계가 어느 순간 갑자기 뭐 씨앗 단계에서 성장 단계로 팍 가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또 성장과 방언 기도를 많이 하는 거가 또 이제 방언이 풀어지는 이 안에서의 그런 여러 가지 다양한 이 하나님 보시기에 이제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성장했다면 이제 방언도 뭐 음절이 같다 할지라도 성장 단계로 들어갈 때 이제 성장 단계에서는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능력이 나타나는 단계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방언에 숨겨진 책에 능력 방언, 그리고 이제 중간쯤 보면 전투 방언이라는 용어가 나와요. 그래서 이제 성장 단계, 믿음의 성장, 또 이제 방언을 말함으로 영적인 것들이 풀어지고 의미 없는 것이 아니라 그런 단어들이 내 안에서 영으로 풀어질 때 이제 능력이 나타나면서 능력 방언을 하면서 영적 전쟁을 수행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방언의 성장 단계에서는요, 주로 능력의 나타나고 영적 전쟁을 수행하는 단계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능력 방언을 하는 사람 가운데 이제 방언하다가 전투 방언을 하게 된다면 영적 전쟁에서 계속 두두두두두 다다다다 하면서 막 굉장히 강해지고 마치 내가 전쟁터에서 엄청난 영적 전쟁을 치르는 것처럼 막 내 마음이나 방언의 강도나 세기나 이런 것들이 막 강해지면서 전쟁을 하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경우 이제 능력 방언 성장 단계에서 전투 방언을 통해서 영적 세계로 깊이 들어가서 전쟁을 하는 것이겠죠. 물론 방언이 통변되지 않는다면 내 영적인 느낌은 강하고 막 전쟁터에 있는 것처럼 느껴진다 할지라도 실제적으로는 그것이 통변이 정확하게 되지 않기 때문에 뭐 그것을 전쟁터에서 전쟁을 하는지 아닌지는 분별할 수는 없으나 영적으로 민감한 사람들이 그걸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방언의 성장 단계는요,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에게 능력이 부어지는 것처럼 방언을 많이 함으로 능력이 부어지는 단계고요. 또 능력이 부어지면서 영적인 권세가 나타나고 성장 단계에서 두드러진 것은요, 그 성장 단계에 있는 사람들의 방언을 이제 영적으로 통변해 보면은 주로 뭐 나라와 민족, 다른 사람, 중보기도가 주로 대다수로 그 방언의 내용 가운데 포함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보할 대상, 내가 중보하고 있는 사람의 상황, 환경 이런 것들이 갑자기 영적으로 성장했기 때문에 이것이 팍 알아지기도 하고 또 중보기도가 막 이렇게 마음 가운데 일어나기도 하고 또 이런 상황이 또 이제 계속적으로 기도 가운데 이제 쌓여져서 이제 어느 순간 그것이 통변으로 확 열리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방언을 처음 받았을 때의 단계는 내 영혼을 정화, 깨끗하게 하는 단계라고 할 수 있고요. 성장 단계는 영적 전쟁, 즉 능력 방언으로 전투를 하는 단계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단계에서 더 성숙 단계로 넘어가면요, 그때는 이제 방언이 통변이 되면서 하나님의 이 마음, 또 하나님의 비밀들이 영적을 통해서 방언 안에서 풀어지는 통변의 단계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통변의 단계, 성숙 단계는 추후에 이 저자 특강에서 상세하게 다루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이 방언 안에 성장한 단계 안에서의 이 전투 방언 안에 이제 어떠한 것들이 이제 이렇게 치유가 되고 어떠한 부분에서 주로 영적 전쟁을 하는지에 대해서 조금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책에 상세히 기록되어 있는데 짧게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전투 방언, 그 능력 방언은요, 주로 영적 전쟁을 수행하는 방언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또한 이 영적 전쟁 가운데 악한 영들을 이제 뽑아내고 축출하고 또 대적하고 파쇄하는 거, 무엇보다도 이제 우상숭배, 우리 가정 가운데, 우리 가게 가운데, 우리 그 집안 가운데 뭐 우상에 절을 하고 제사를 지내고 또 사탄에게 절을 함으로 받았던 모든 영향력, 영적 묶임 사슬들을 이제 방언이 성장되고 능력 방언이 임하면서 전투 방언 가운데 이 가게에 역사했던 모든 우상숭배에 연결된 모든 사슬들을 막 끊는 엄청난 파워 있는 기도가 올려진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 능력 방언과 전투 방언을 하면서 내 안에 있는 어둠이 떠나가고 또 외부, 또 주변에 있던 공격했던 것들이 사슬이 끊어지면서 결국은 이제 깨끗해진다면 능력이 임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능력 가운데 성령의 은사가 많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방언을 말하는 성장 단계, 방언의 성장 단계에서는요, 주로 성령의 은사들이 부어지는데 그 은사들이 주로 영적인 비밀이 풀어지는 거예요. 방언은 고린도 전서 14장 2절 말씀에 방언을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곧 내 영으로 하나님께 비밀을 말함이라고 정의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영의 비밀이 풀어지면서 영적인 지식들이 이제 내 안에 은사로 풀어진다는 거예요. 그런 지식들이, 영의 비밀들이 풀어지는 은사가 9가지 성령의 은사 가운데 무엇이 있겠습니까? 성장 단계에서는 그래서 지식의 말씀의 은사, 그리고 영 분별의 은사, 또 예언의 은사들이 활성화되고 풀어져서 이제 영의 비밀들이 풀어지는, 이제 강화되는 그러한 현상과 특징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방언을 이제 방언의 성장 단계인지 씨앗 단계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걸 어떻게 분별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스스로 방언을 많이 말한다면 아, 내가 지금 성장 단계에서 이러한 영적 전쟁 또 전투 방언, 능력 방언으로 영적 전쟁을 수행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어렴풋이나마 영적으로 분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단계에서 멈추지 말고 이제 방언이 더욱 성장하고 성숙하여서 방언이 통변되고 그 방언을 통해서 하나님 나에게 말씀하시는 영적인 계시들, 비밀들이 풀어지는 그 돌파의 그 현상까지 우리가 맛보아 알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저자 특강에서는요, 방언의 성장 단계에서 나타나는 현상과 특징에 대해서 간략하게 나누어 보았습니다. 이 책에 담겨진 이 수많은 내용들을 어떻게 이렇게 10분 안에 나눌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이 경험한다면 이것보다 더 심오하고 그 깊이 있는 방언에 숨겨진 비밀들이 여러분의 기도 생활 가운데, 신앙생활 가운데 풀어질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 그 영의 비밀을 통해서 영적인 것들이 풀어지고 영의 기도를 통해서 그것이 활성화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다음 저자 특강에서 또 다른 내용으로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 안에서 행복하십시오. 건강하십시오. 축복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이렇게 강대상을 직접 만들고 있습니다. Diácono 어거스틴, Diácono 어거스틴, gracias. 우리 건축사인 주은자매님 한번 봐주세요. 우리 건축사로 하나님의 사명을 받고 왔는데 이렇게 노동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강대상이 잘 세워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파스토로 노예 목사님도 함께 지금 작업을 하고 있어요. 우리 성도들이 하고 계십니다. 생각날 때마다 기도해 주세요.